아, 강한 딴따라, 예, 강태민, 김기환의 강한 딴따라 팀들 안녕하십니까? 저 김영대 피디가 이제 강릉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덟 시간 예상을 했는데 네 시간 만에 주파를 했습니다. 어, 제가 맨 앞자리 삼 번 자리에 탔는데, 자, 저는 맨 뒷자리를 잘 타는 편인데, 예, 차 사고 나면 제일 먼저, 음, 큰 사고를 당하는 곳이 바로 삼 번 자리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맨 뒷자리를 타는데 오늘은 삼 번 자리를 타봤습니다. 앞에 시야가 넓어서 좋았는데 이 기사가 왜 이렇게 빨리 오는가 했더니까 제가 옛날 강원도에서 근무할 때 우리들만 다니는 길이 있습니다. 그 길을, 어, 아주 요리조리 피해서, 어, 잘 알아서 오는데 이 기사분이 좀 아주 운전을 난폭 운전을 하는 사람인데 마-, 말도 막 하고 강릉 특유의 어떤 그런 무뚝뚝한 사람입니다. 제가 아주 화가 많이 났는데, 어, 조금 그래도 기분 좋은 것이 되게 빨리 왔습니다. 아무튼 실종 그 가족 여러분과 함께하는, 어, 그런 인사를 나눈 후에 이제 우리 강한 딴따라 팀께 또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그동안 또 함께 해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 감사하고요. 특히 우리 기한이 또 태산이 또 미경씨 고생 많았습니다. 아, 또 추석 후에 또 화요일 날에 또 방송이 준비됩니다. 어, 연휴가, 어, 즐겁게 연휴를 보내고 또 방송 준비도 해야 되겠습니다. 어제 방송 모니터 해봤는데, 어, 점점 더 업그레이드 되고 좋고 있습니다. 나쁜 것만 보지 말고 좋은 면만 보고 또 나쁜 면은 잘 모니터해서 서로 고치는 그런 부분이 좋겠습니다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또 우리 백합이 김재현 씨, 어, 또 이렇게 물건 협찬해 주-, 주신다고 아주 고마운데요. 명절 후에, 어, 우리 리포트가 잘 나올 겁니다. 함께 보고 대대적으로 광고 홍보를 합니다. 우리 김기현 씨하고 엄태산 씨는 이제 백합이의 홍보대사가 되었고, 또 백합이는 또 happiontvi하고 또 끝까지 또 협찬사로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됩니다. 어, 리포트물이 잘 만들어져서 홍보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추석 연휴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차열 방송 또 준비를, 어, 철저히 해야겠습니다. 추석 잘 보내십시오. 강릉에서 김영대 프로듀서였습니다.